창업 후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달려온 엄태헌 대표. 흥행을 거듭하고 디자인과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국내외에서 독보적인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.
그래서 어, 그러면은 이 한국 시장에 맞는 가구를 디자인을 한번 해볼까? 이제 그러다 보면서 이제 디자이너들이 만들어 놓은 가구, 그다음에 책자 이런 걸 보면서 한국형으로 살짝 손을 좀 대봤거든요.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것이 이천이 년도에 이제 세 쪽짜리 소파 테이블이거든요. 이 제품이 이제 인아트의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.
한국식 주택에 맞춘 기술력, 상판을 세 쪽으로 만들어 뜨거운 온돌 위에서도 뒤틀리지 않게 하고 모서리 부분도 폭포 디자인으로 특허를 획득했습니다.
특히 테이블 다리는 원하는 길이로 조절을 할 수 있어 편리하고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
저희의 기술력은 이 나무를 재단하기 전에 건조실에서 건조를 충분히 시킵니다. 그 다음에 함수율 체크하는 기계로 일일이 맞춰봐요. 그래서 이 맞춰본 퍼센트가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로 맞추게 되는데, 이게 저희만의 노하우. 두 번째는 나무를 재단했을 때 이 엣지 부분, 엣지 부분에서 습을 먹게 되는데, 저희는 재단을 하자마자 도장칸에 들어가기 전에 그 습 방지 제거제를 칠해주거든요. 재단하자마자 엣지 부분에 습 방지 제거제를 무조건 바르게 됩니다.